안녕하세요. 32번 보겠습니다. 먼저 지문 독해를 하고 그 다음에 논리구조표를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앞에 no가 있고요. 이거 잘못 해석하면은 존경받는 사장님은 없다 뭐 이렇게 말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상하게 해석할 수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 이 no 하면은 뭐랑 뭐랑 합쳐진 거냐면 any와 not이 합쳐진 거예요. Any respectable boss would not say 이렇게 말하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떠한 존경받는 사장님도 이거라고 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I make it a point to discourage. 이거 가주어 형태고요. 아니, 가목적어 형태죠. 가목적어. 자, 그래서 요게 it이 이 대신에 to부정사가 이게 길죠. 이 길은 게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이게 목적 보어가 되겠죠. 자, 나는 만든다. 뭘? to부정사를 그 핵심으로 만든다. 그 to부정사 하는 것을 포인트로, 핵심으로 만든다. 포인트로 한다라고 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예요. 존경받는. 그러니까 discourage는 의기소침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나의 직원을 from ing 뭐일까요? 자, 우리 그런 거 배웠죠? keep a 사람 from ing, stop 사람 from ing, 그 다음에 뭐 prevent 사람 from ing, discourage 뭐 이런 형태들, 오형식 형태인데요. 이 형태들은 A가 ing를 못하게 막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 의기소침하게 하다, 나의 스태프가 자기 발언을 하는 것을 못하게 하면서 의기소침하게 하는 것은 핵심이다 라고 나는 만든다 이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건데 사장님들이 뭔 말이냐면 나는 내 직원들이 자신의 발언을 하는 것을 못하게 그냥 아주 꺾어버리는 것이 핵심이야 라고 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는 문화를 유지한다라고 말하지는 않을 거예요. 관계대명사네요. 주격 관계대명사. 자, prevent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아니라 이번 목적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from ing가 나왔죠. 이건 뭐예요? 목적어가 ing 못하게 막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화를 유지한다? Disagreeing viewpoint. 그러니까 dis죠. Agreeing이 아니고 반대하는 의견들이 결코 강조하는, 부정을 강조하는 거예요. 결코 방송이 되지 못하게. 우리 방송 중 할 때 에어이라고 하죠. 공기. 방송 중 할 때. 그러니까 드러내지 못하도록.
반대하고 있는 의견들이 결코 드러나지 못하도록 막는 문화를 나는 유지한다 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존경받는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대말을 하잖아요. 우리 직원들이 자기 발언을 막 하잖아요. 그럼 못하게 막, 야, 어른이 말하는데 그게 뭔 말이야? 이렇게 한다든지, 너희들끼리 무슨 뭐 욕하는 거야? 사장 욕하는 거야? 뭐 회사 욕하는 거야? 뭐 이렇게 한다든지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야, 너희들 절대 반대 의견 하지 마. 너 그러다가 이제 회사 망해. 뭐 이렇게 한다 하는 문화를 유지한다는 것도 아니죠. 이 두 개 안 한다는 얘기예요. 자, 오히려 if anything, 오히려 대부분의 사장들은 심지어 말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그들은 반대 의견을 지지한다 라고 말합니다. 자, pro dissent는 반대 의견을 지지하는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반대 의견을 지지한대요. 자, 이런 반대 의견을 지지하는 아이디어를 얘기하겠죠. 이런 아이디어는 발견이 될 수 있습니다. 어디서? 일련의 대화들 도처에 뭐 이런 뜻이죠. 일련의 대화들을 통해서 발견이 될 수도 있어요. 누구랑 대화하냐면 corporate, university and non-profit leaders. 자, 그 기업의 또는 대학교의 또는 대학교 그리고 그 비영리의 리더들과 함께하는 대화들, 일련의 대화들을 통해서 발견이 될 수 있습니다. 자, published weekly, 주간지, 주간, in the business sections of newspapers. 신문의 그 비즈니스 그 부분, 섹션에서 매주마다 발행이 되는 conversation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발행이 되는 conversation에서 일련의 conversation을 통해서 이런 아이디어는 발견됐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반대 의견을 지지한다라는 이러한 운동 같은 그런 말들이 1번과 2번과 같은 말들이 여기 주간지에서 발견이 된다는 얘기예요. 다 누구랑 대화하는 거예요? 기업이나 대학교나 비영리 그 리더들을 통해서 하는 리더들과 함께하는 대화에서 그런 이런 아이디어가 막 발견이 된다는 얘기죠. 신기하죠? 이 인터뷰에서는 그 인터뷰들에서는 그 인터뷰가 뭐예요? 반대하는 의견들, 요거죠. 반대하는 의견들을 수용하는 거죠. pro-dissent 지지하는 거죠. 특징된, 그러니까 특징된 리더들은 특징된, 그러니까 특집으로 다뤄진 리더들은 요구된다, 질문을 받는다. 뭐에 대해서? 그들의 경영 테크닉, 기술들에 대해서, 관리 테크닉에 대해서 요구를 받는다, 질문을 받는다. 그 특집기로 다뤄진 이 리더들 있죠. 여기 리더들.
질문을 받아요. 그리고 규칙적으로 주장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장려한다고 주장한다예요. 뭘 장려하냐면 internal protest예요. 내부적인 반대, 저항. 내부적인 반대 저항. 더 어린 그 직원들로부터의 아주 더 어린 직원들은 좀 팔팔하잖아요. 그래서 더 어린 직원들로부터의 내부적인 저항을 장려한다라고, 끊임없이 장려한다라고 규칙적으로 주장한다는 거예요. 장려한대요, 장려. 자, 이게 스태프라는 말은 스태프 직원이죠. Staffer도 직원이에요. 차이점이 뭡니까? 스태프는 그 집합으로 그냥 스태프, 그냥 뭉뚱그려서 스태프들을 스태프라고 합니다. 그리고 S 붙이면 안 되고요. 그냥 스태프예요. 근데 staffer는 그냥 개인 한 명의 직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S가 붙은 겁니다. 자, 이 사람이 이 대화들 중 하나에 언급했던 것처럼, 자, 뭡니까? 언급했듯이 나는 우리들이 귀 기울여 듣는 걸 원합니다. 이러한 반대자들의 말에 귀 기울여 듣는 것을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말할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말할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왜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없냐? 왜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없냐라는 것을 너희들에게 말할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만약에 당신이 열심히 듣는다면, 당신이 귀 기울여 잘 듣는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네요. 그들이 정말로 당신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말하고 있는 것은 당신이 뭔가를 완수하기 위해서 해야만, 당신이 일을 끝내기 위해서 뭔가를 완수, 수행하기 위해서 해야만 하는 것이다. 해야만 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해석할 텐데 잘 무슨 뜻인지 들어보세요. 그냥 글자 그대로 해석하겠습니다. 나는 당신들이 이러한 반대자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 듣는 것을 원해요. 왜냐하면 그 반대자들은 당신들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말을 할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왜 우리가 뭔가를 못하냐 이거예요. 못하냐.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없는 이유를 왜 못하냐. 할 수 없는 이유를 말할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잘 들어보세요.
만약에 당신들이 잘 들어본다면 그들이 진짜로 당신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당신이 뭔가를 끝내기 위해서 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할 수 없어. 너희들 왜 못해? 이렇게 욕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초점 맞추지 말고 진짜 말하고는 건 뭐냐면 좀 해달라. 좀 해주세요. 할 수 있잖아요. 해주세요. 이거예요. 해야만 합니다. 이거예요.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예요. 왜? 이 반대자들의 의견을 들으면 아, 맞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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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제품이라든지 서비스를 더 좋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해서 발전이 돼야 되는 거지. 할 수 없군요. 이것만 딱 채점해서 기분 나빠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 의미로 글이 쓰여졌고요. 자, 그래서 우리 논리 구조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32번 논리 구조표 보겠습니다. 중심 소재는 뭡니까? 직원들의 반대 의견 수용입니다. 그래서 accepting employees dissenting opinions예요. 그래서 받아들이는 것, accept 하는 것, 직원들이니까 복수죠. 직원들의 반대 의견들. 자, 주제는 뭡니까? 관리자가 반대 의견을 듣고 활용하는 방식이에요. 자, 직원들은 반대 의견을 하는 거지만 그걸 수용하는 것이고, 주제는 그것을 듣고 활용하는 방식인데요. How managers listen to and utilize dissenting opinions. 어떻게 관리자들이 듣는지예요. 듣는 방식, 관리자들이 듣는 방식, 그리고 활용하는 방식이죠. 반대 의견들을요. 제목이 뭡니까? 반대 의견의 가치. 자, 반대 의견은 좋은 거예요. 가치가 있는 겁니다. The value of dissenting opinions예요. 자, 요지는 뭡니까? 관리자는 반대 의견을 장려를 하고 이를 통해서 조직의 개선 방안을 찾는 거예요. 아까 말했죠? 의견을 장려를 해서 조직의 개선 방향을 찾는 건 뭐예요? 할 수 있다. Must do. 할 수 없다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다. 자, managers encourage dissenting opinions to find ways to improve the organization. 자, 관리자들은 촉진한다, 장려한다, 뭐를? 반대 의견들을 촉진한다. 조직을 향상시키는 방식을 찾기 위해서죠. 요약 보겠습니다. 존경받는 관리자는 반대 의견을 억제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장려하며 조직 개선을 위한 방법으로 활용합니다. 조직 개선을 위한 방법으로. 많은 관리자들이 인터뷰에서 내부 반대를 지속적으로 장려한다고 주장하며 이를 통해 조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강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반대 의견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한다고 언급한다. 아까 해야 한다 그거예요. 반대 의견이 뭘 해야 되는지, 우리 조직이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하는 거지 할 수 없다에 집중해서 기분 나빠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1번과 2번, 그 다음에 3번과 4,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5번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직원들의 반대 의견을 억제하는 것에 대해서 합니다. 그 다음에 인터뷰 관리 기법, 반대 의견 같이. 자, 직원들의 반대 의견 억제에 관해서 나오는데요. 존경받는 관리자는 반대 의견을 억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를 장려한다라고 말을 하죠. 서두를 이렇게 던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인터뷰하는 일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관리하는 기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것이 바로 3, 4번이고요. 많은 관리자들이 인터뷰에서 젊은 직원들의 내부 반대를 지속적으로 장려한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5번 반대 의견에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사람은 뭐라고 했냐? 반대 의견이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다고 언급한다. 근데 본문에서 어떤 통찰이라 했어요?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 해달라라는 그러한 통찰력. 우리가 그런 통찰력을 받았을 때 생각지도 못한 것을 깨닫게 되어서 반대 의견으로 통해서 깨닫게 되어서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도 있고 더 좋은 시스템을 발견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부분들 쭉 보시고요. 그 다음에 빈칸 채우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쭉, 아, 이런 것이 있구나 한번 훑어보시기 바랍니다.